물때 심하면 이거 하나만 바꾸면 됩니다. 샤워 후 고무 스퀴지로 물만 밀어줘도 절반 사라져요. 욕실문 항상 닫아두면 곰팡이 더 생깁니다. 환풍기 1, 20분만 돌려도 건조가 훨씬 빨라져요. 저장해두면 욕실 물때 금방 잡혀요. 계속 유용한 정보 10초로 남겨드릴게요. 20초 습관만 있으면 통신요금 진짜 덜 나옵니다. 데이터 로밍 자동 on 꺼두면 해외 갈 때 요금 폭탄 막아요. 데이터 절약 모드 켜면 백그라운드 앱 자동 차단돼요. 와이파이 자동 연결만 챙겨도 매달 데이터 절반은 아껴요. 저장해두면 통신요금 아낄 수 있어요. 계속 10초로 정리해드릴게요. 전자레인지 이 순서만 지켜도 음식 더 잘 데워져요. 용기 가장자리로 넣으면 열이 더 고르게 퍼져요. 랩은 살짝만 열어두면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요. 데우기 전 뒤집어두면 시간도 줄어들어요. 저장해두시면 전자레인지 제대로 쓸 수 있어요. 계속 10초로 정리해드릴게요. 이거 하나만 바꾸면 냉장고 냄새 거의 안 납니다. 반찬통 살짝 열린 뚜껑이 냄새 퍼지는 가장 큰 원인이에요. 김치, 양파, 마늘은 무조건 밀폐 용기에 넣어야 합니다. 칸마다 흡습제 하나씩 두면 김서림도 줄고 냄새도 확 줄어요. 저장해 두시면 냉장고 냄새 걱정 없습니다. 유용한 정보 10초로 전달해 드릴게요. 보일러 요금 이 습관 하나 때문에 제일 많이 나가요. 온도 올리고 바로 끄면 오히려 난방비 더 늘어요. 외출 모드만 켜도 실내 온도 유지돼서 절약돼요. 밤에는 실내 온도 1도만 낮춰도 요금 확 줄어요. 저장해두시면 필요할 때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계속 10초로 핵심만 정리해드릴게요. 세제 조금만 줄여도 세탁력은 그대로입니다. 세제 과다 사용은 오히려 찌든 때를 더 남깁니다. 표준 코스 기준 권장량의 70%가 가장 효율적이에요. 물 온도만 40도로 올려도 세탁력이 더 잘 나옵니다. 저장해두시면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계속 10초로 정리해드릴게요. 유통기한 이렇게 보면 진짜 덜 버립니다. 제조일자 기준으로 보면 신선도 차이가 커요. 소비기한이 실제 먹어도 되는 날짜예요. 냉장보다 냉동 보관이 훨씬 오래가요. 저장해두시면 필요할 때 바로 써요. 계속 10초로 정리해드릴게요. 이것만 하면 생활용품 교체 주기가 확 늘어납니다. 스펀지는 사용 후 완전히 말리면 훨씬 오래가요. 수건은 뜨거운 물보다 미온수 세탁이 섬유 손상을 줄여줘요. 세제는 정량보다 조금만 줄여도 기능 차이 거의 없어요. 저장해두시면 생활비 바로 아껴져요. 계속 10초로 정리해드릴게요. 배터리 빨리 닳는 이유. 대부분 이걸 안 해서 그래요. 완전 충전, 완전 방전은 배터리 수명 짧아져요. 자동 밝기만 켜도 절전 효과 커요. 불필요한 백그라운드 앱만 꺼도 차이 납니다. 저장해두면 배터리 스트레스 줄어요. 계속 10초로 정리해드릴게요. 청소기 이 기능 때문에 전기 낭비 많이 됩니다. 강모드로 계속 돌리면 소비 전력이 3배까지 뛰어요. 바닥먼지는 중간 모드도 충분히 흡입됩니다.
먼지통을 자주 비우면 모터가 덜 무리합니다. 간단해서 바로 따라할 수 있어요. 유용한 정보 계속 10초로 정리해드릴게요. 겨울 빨래 냄새. 대부분 이 실수 때문에 생깁니다. 세탁 후 바로 꺼내지 않으면 습기로 냄새가 금방 배요. 건조대는 가능한 창가 근처에 두는 게 가장 빨라요. 탈취 스프레이보다 통풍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짧게라도 저장해두면 나중에 바로 해결됩니다. 계속 핵심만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환기 잘못하면 난방비, 전기요금 둘 다 더 나갑니다. 외출 전 5분 환기가 가장 효율 좋아요. 미세먼지 심한 날은 오후 3시에서 5시가 가장 깨끗합니다. 잠자기 전 3분만 바꿔줘도 실내 공기질이 확 달라져요. 저장해두시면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계속 10초로 정리해드릴게요. 욕실 때문에 집 전체 난방비가 늘 수 있어요. 샤워 후 문 열어두면 온기 빠져나가요. 욕실 환풍기는 잠깐만 돌려도 충분해요. 습기 제거 후 문 닫아두면 난방비 절약됩니다. 필요할 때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저장해두세요.